변호사님 지금 뭐 찾고 계세요?
아, 이달초야구단 단행본요. 아, 이거 나와야 되는데. 아니, 이렇게 재밌는 야구 만화를 왜 단행본을 안 내는 거예요?
저는 이 만화가 되게 어린이를 어린이답게 존중하고 있어서 참 좋다고 생각했었거든요.
저는 어린이 만화인지 아닌지는 상관없어 오로지 야구 만화만. <laughs> 옛날 일본 야구 만화 중에 배터리라는 게 있어요. 배터리냐면 투수와 포수를 합해서 배터리라고 하잖아요. 감동적인 그 우정과 성장, 정말 좋은 만화였는데 막상 그 만화책을 우리나라 서점에서는 구하기 어려웠다는 거. 사람들이 그 배터리 일본 만화를 찾으려고 서점까지 갔어. 그래서 <laughs> 그 만화책이 아이들 만화 칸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
전기 어쩌고저쩌고.
그 만화책 제가 정말 좋아했는데 나처럼 야구 좋아하는 중학생에게 선물했어요.
그래서 이달초 야구단은 찾기를 포기하신 거예요?
아, 봐야 돼요. <laughs> 아, 왜 안 나오는 거야? 없네요. 이달초야구단. 책 좀 내주세요. 조아영 작가님.
그냥 내달라고 하면 안 되죠. 산다고 해야죠.
살게요. 책 내주세요.
영업할게요.